성막이 세워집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 성막에 임재하십니다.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가까이 할 수 없었다, 이렇게 증언해주고 있죠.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성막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모두가 다 눈으로 보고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40장으로 이루어진 출애굽기, 그 마지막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출애굽기를 새벽마다 읽고 나누면서 저 자신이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은혜 받은 것 일일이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 곱씹어 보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깊이 깨달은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 절대 잊지 아니하시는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말씀해 주신 것은 잊지 아니하시고 꼭 때가 되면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조상들과 맺은 약속을 하나님 다 기억해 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 부르짖고 애통해하는 그 어렵고 힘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찾아와 보시고 조상들과 맺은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야 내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마음먹으시게 되는 그 동기가 어디에서 옵니까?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또 하나 출애굽기를 새벽마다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제가 깊이 은혜 받은 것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알려주셨습니다. 모세에게 너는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에게 알려주고 너에게 들려주는 이 말을 전해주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뜻을 알고 깨달아 알고 순종하여 움직여 나아가는 귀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에 거기에 반응하고 순종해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정말 중요한 것 하나 깨달았는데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 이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바로 아는 것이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로 알라고 십계명을 주셨고 또한 율례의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믿으면서 축복 가운데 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더 나누고 싶은 제가 깨달았던 건 뭐냐? 바로 내 믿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느냐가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 주셔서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그들의 믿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환경과 주어지는 조건에 자꾸 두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행동을 서스름 없이 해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그 믿음의 중심을 두어야 하는데 환경이나 조건이나 눈에 보이는 것, 피부로 느껴지는 것, 그런 것에 계속 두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꾸 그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말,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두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되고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감사하게 되는 거죠. 믿음의 중심 어디에 두느냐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귀한 깨달음을 준 출애굽기, 오늘 읽은 말씀이 마지막입니다. 성막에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 그 영광의 모습이 쭉 나타납니다. 이 마지막 말씀 상고하시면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34절 보십시다. 34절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성막 완성까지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나타내는 구름이 시내산에 머물러 있었지요. 성막이 세워지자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 영광의 모습이었던 구름이 어떻게 되죠? 성막에 내려와 그 성막에 덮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막 가운데 충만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시내산에 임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완전한 언약을 맺기를 원하셨지요. 그 하나님은 시내산에 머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기슭에 머물러 있었죠.
언약을 맺기 원하시는데 하나님은 시내산 정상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기슭에, 그러니 그 사이를 누가 왔다 갔다 했습니까? 모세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와 전합니다. 그 모든 전하고 듣고 나누는 사명을 모세가 감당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언약을 다 맺으신 다음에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시죠. 성막을 만들어 다 세웠습니다. 그 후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한가운데 성막에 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행해 나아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산 위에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성막의 완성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모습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한가운데, 그들의 삶의 한가운데 숨쉬고 노래하고 때로는 한숨 짓고 눈물 흘리고 하는 그 모든 것 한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38절 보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임재하시는 하나님, 함께하시는 하나님, 한시도 떨어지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눈으로 다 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낮이든지 밤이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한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한순간도 함께 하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체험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지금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따르는 이 과정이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었고 보여주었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분명 우리 속에 성령님 내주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깊이 체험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경과 혹은 눈에 보이는 것, 어떤 조건 때문에 자꾸 흔들리고 원망하고 때로는 하나님에게 행하지 말아야 될 것을 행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 속에 성령님 계시지만 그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님 마음 아프시게 해드리는 그 일들을 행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학습 효과라고 하는 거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 광야를 걸어갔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어떻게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셨는지를 학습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학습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학습 효과가 우리들의 삶에 나타나게 해야 되지요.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내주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한 능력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깨달아 알고 믿고 행동해 나아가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학습 효과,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기억하고 곱씹어 깨달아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여 순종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성막 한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속에 임재하셔서 함께 해주시고 동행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임마누엘 되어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통해서 하루하루 순간순간 힘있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출애굽기의 마지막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고맙습니다. 출애굽기 40장 새벽마다 보게 해주셨습니다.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조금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셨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 나아가야 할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학습 효과를 주셨습니다. 기억하게 하시고 내 삶의 상황에 적용시키기 위해 곱씹어 보게 하시며 깨닫게 하여 주시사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정말 진실되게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월요일 우리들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갑니다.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무더운 더위와 또 코로나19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이다. 성도다. 주님 닮은 사람이다. 분명한 자의식과 정체의식을 가지고 이 어렵고 힘든 상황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